예, 안녕하세요. 로마 형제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기차를 한번 타봤습니다. 프라스카티라는 동네를 다녀오려고요. 그래서 로마 남동쪽으로 대략 한 25km 정도 떨어진 도시입니다. 지금 출발하는 역이 기차역이 로마 테르미니 역 중앙역입니다. 이곳에서 30분 정도 이게 소요가 되는 곳이고요. 이 1시간에 한 대꼴 정도 배차가 돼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기차를 많이 줄였습니다. 그래서 코로나가 끝나면 또 많이 배차가 될 겁니다. 그리고 버스로 가는 방법이 있긴 하지만 버스로 가는 방법은 너무나 좀 번거롭고요. 길이 좀 많이 막히는 코스라서 기차를 추천드리고요. 2.1유로입니다. 기차는 편도로. 예, 그래서 가시다 보면 오랜만에 이 테르미니역 주변의 모습을 보니까 참 정겹네요. 이게 로마의 맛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가시다 보면은 참피노라는 공항을 살짝 지나가게 됩니다. 참피노 하면은 로마 피우미치노 그 국제공항보다는 이제 규모가 적죠. 그래서 유럽 내 저가 그 항공기들이 많이 이륙하는 공항이 바로 참피노라는 공항이랍니다. 예, 다빈치 공항, 피우미치노 공항은 이제 주로 이제 국제선이지만 여기는 유럽 내 저가 항공기들이 많이 이용하는 곳입니다. 오른편에 노란색 항공기는요, 여름에 날씨가 너무 건조하기 때문에 산불 같은 게 굉장히 좀 자주 나요. 그래서 소방용 비행기들의 모습이랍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지금 가는 프라스카티라는 이제 동네는요, 그 로마 남동쪽으로 알바노라는 이제 호수가 있는데, 그 알바노 호수 주변에 14개의 조그마한 마을들을 이제 모아가지고 부르는 게 카스텔리 로마니라고, 카스텔하면 성이거든요. 로마인들의 성 이라는 이제 그런 의미로, 그래서 그 카스텔리 로마의 조그마한 마을, 예를 들면 교황님 여름 별장이 있는 알바노 호수 포함해서 지금 이제 그 프라스카티 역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 프라스카티라는 마을이 14개 마을 중에서 가장 큰 마을이기도 합니다. 네, 기차에서 내리셔서 바로 그 언덕 위로 올라오시면은 바로 마을 들어가는 입구 광장입니다. 눈앞에 보이시는 광장인데 정중앙에 둥그런 원기둥이 높게 솟아있죠. 2차 세계대전 때요, 여기가 독일군 사령부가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연합군하고 독일군하고 아주 치열한 접전이 벌어져 가지고 마을이 상당히 많은 피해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망자도 나오고요. 그래서 그들을 사망자들을 위로하게 한 위령비 비슷한 기둥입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에 멀리 보이는 하얀 건물, 그리고 왼편의 건물도 마찬가지 이제 포함해서인데요. 르네상스 바로크 시대 때 이 주변이요, 로마의 힘 있는 권력자들, 추기경, 이제 교황 가문들, 이런 사람들이 이 주변에다 자신의 빌라를 지어요. 그래서 그런 빌라가 이 주변에 한 20개가 넘어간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그 배경을 가지고 있는 이 마을이고요. 저 뒤쪽으로 로마의 모습 보이죠? 아주 전망이 좋잖아요. 그리고 바닥에 보시면은 이렇게 뭔가 이제 이 떨어진 게 많이 보이죠? 꽃가루처럼. 지금 이제 카니발 기간이거든요. Carnevale라고 그러죠. 라틴어로는 carne가 고기, vale가 안녕, 고기여 안녕. 왜냐하면은 이 카니발이 끝나면 이제 사순절 고기를 못 먹는 기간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때 많이 먹어두자라는 이제 의미로 또 시작이 된 것이기도 하다고 그러네요. 네, 앞에 보이는 빌라는 빌라 알도브란디니라고 그래요. 클레멘트 8세 교황님의 조카 알도브란디니 추기경이 1602년경에 이제 건립을 했습니다. 나중에는 이제 보르게세 가문으로 이렇게 넘어갔던 건물이고요. 대부분 다 일반인들한테 공개를 안 하는 빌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이런 이제 빌라들을 개별적으로 관심이 있어서 입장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사이트를 이렇게 찾아가지고요. 그 사이트 안에서 예약이 가능한지 이거를 확인하시고요. 예약을 하면은 개별적으로 이제 관람을 허락해주는 몇 개의 빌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스쿠데리아 알도브란디니라는 건물인데요. 스쿠데리아 하면은 마구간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마구간으로 사용됐던 건물을 개조를 해가지고 현재는 미술관으로 쓰고 있는 건물입니다. 네, 바로 옆에 마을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마을 정중앙에 광장이네요. 여기가 언덕 위에 그 산 위의 마을이라서 굉장히 겨울에는 추울 겁니다. 바람이 심하고. 그래서 이제 그 건물을 쭉 양옆으로 지어가지고 정중앙에다가 마을 광장을 뒀습니다. 여기서 마을 축제 아니면은 종교 행사들을 행했던 공간이겠죠. 그래서 오른편으로 이제 보이는 이제 성당입니다. Cattedrale di San Pietro라는, 산 피에트로 하면 이제 베드로 성인이죠. 그래서 베드로 성당이랍니다. 로마의 베드로 성당하고 이름이 같습니다. 그래서 이 1600년대 초반에 이 건물을 짓는데 자금이 조금 부족했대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마련하기 위해서 이 주변이 화이트 와인 산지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굉장히 좀 유명한 이 와인들인데 와인에 대한 세금을 매각해 가지고 이제 부족한 부분들을 재정을 충당을 했었다고 그래요. 예, 조금 애석한 것은 이제 그 세계대전 때 좀 피해를 많이 입은 성당이랍니다. 그래서 네, 몇 개의 대리석 그 흉상 작품 빼고는요, 작품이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네, 이제부터는 제가 음악을 좀 넣어드리겠습니다. 음악과 함께 마을을 산책을 한번 해보셔요. 그리고 여기는 빠른 시간 내에 제가 라이브로 이곳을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때 조금 더 자세한 설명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이 프라스카티 하면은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음식과 와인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기차를 타고 왔었잖아요. 그 기차 노선이요, 로마 교황청에서는 이제 1호로 처음으로 철도를 깔은 노선이래요. 그래서 이제 로마에서 이 프라스카티까지 기차가 연결이 되는데, 주말이 되면은 로마의 많은 먹기 좋아하시는 분들, 미식가들, 그리고 청춘 남녀들이 이곳을 정말 많이 찾아왔답니다. 프라스카티를. 가지고 밤새도록 이곳에서 부어라 마셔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기차의 별명이 숙취열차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그래서 많은 이제 미식가들이 이곳을 또 찾았었다고 해요. 그래서 다음에 오신다면은 전망 좋은 식당들 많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프라스카티산 화이트 와인 더운 여름에 시원하게 해가지고 마시면은요, 과일향이 듬뿍 나고요. 그리고 약간의 스파클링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드신다면은 더운 여름에 청량 음료를 마시는 듯한 느낌이 좀 들 겁니다. 그래서 멋진 그 하루를 한번 보내보시는 것도 어떨까요? 자, 이 앞에 보이시는 건 뭘까요? 이건 제가 다음에 라이브 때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놓치지 마실 거, 여기에서 로마를 바라보는 석양이 참 멋들어진 곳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한테 또 멋들어진 기억에 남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로마 영채였습니다.